아빠, 중국에는 우한폐렴으로 수백 명이 죽었대.
맞아. 오늘 중국에서 수백 명이 감염되고 그중에 몇 명은 죽은 사람도 있대.
응, 아빠도 들었어. 중국 정부에서 처음에는 사람으로는 전염이 안 된다고 했는데 말을 번복해서 사람으로도 전염이 된다고 인정했지.
사스 때도 중국은 처음에는 숨기기만 하다가 많은 사람들이 전염이 됐는데 하여간 중국은 믿을 게 못 돼.
아빠, 그럼 우리 중국 못 가는 거야?
아니야, 가도 돼. 다만 조건이 있어.
무슨 조건?
중국 가기 전까지 건강해야 하고 특히 감기 증상이 없어야 돼. 그리고 중국 가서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자주자주 흐르는 물에 손을 씻는 조건이 있지.
중국에는 수백 명이 감염됐는데 우리도 감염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면역력을 키워야지. 우한 폐렴에 걸린 사람 주변에도 어떤 사람은 걸리고 어떤 사람은 걸리지 않는데 면역력이 약한 사람은 걸리거든.
빨리 우한폐렴이 없어졌으면 좋겠다.
우한 폐렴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변이돼서 중국 우한시의 수산시장의 야생동물이 사람에게 전염이 됐다고 하는데 아빠 생각에는 앞으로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동물들에 의해 변이돼서 또 다른 신종 바이러스로 사람한테 전염될 거라 생각이 들어. 예를 들면 사스 때는 박쥐가 고양이한테 전염이 되고 고양이가 사람한테 전염시켰지. 그리고 메르스는 박쥐에서 낙타한테 전염이 되었고 낙타가 사람한테 전염시켰다고 하거든.
아빠, 그럼 코로나 바이러스가 뭐야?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기를 일으키는 바이러스 중에 하나야. 그런데 감기나 폐렴은 약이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는 변이를 일으켜서 새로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생겨나면 약이 없는 거지. 그래서 항상 면역력을 키우고 청결해야 돼. 아빠의 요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법은 항상 똑같다. 첫째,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손을 자주 씻자. 둘째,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하자. 셋째, 기침할 땐 옷 소매로 가리고 기침하자. 넷째, 사람 많은 밀폐된 공간은 되도록 가지 말자. 그런데 아빠가 저번에 병원에 갔는데 환자들이 여기저기서 기침하던데 그곳에서 바이러스 걸리는 거 아니야?